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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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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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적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양을 도적질해 취하여 죽였을 때의 보상은 네 배로 보상해야 하고 소를 도적질해 취하여 죽였을 때의 보상은 다섯 배라고 했습니다. 물론 귀한 것일수록 배상의 기준이 강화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양보다 소를 도적질하여 취하였을 때 배상률이 큰 또 다른 이유는 작은 양을 도적질하는 것보다 큰 소를 도적질하는 것이 훨씬 더 대담성이 필요하고 치밀한 계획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을 훔치는 것보다 소를 훔치는 것이 훨씬 더 고등범죄에 해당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양 훔치는 것보다 소 훔치는 것이 죄질이 더 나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담하게 짓는 죄는 마음 졸이며 짓는 죄보다 죄질이 더 나쁘고 치밀한 계획을 세워 짓는 죄는 우발적 충동으로 인해 짓는 죄보다 죄질이 더 나쁩니다. 알고도 고의적으로 짓는 죄는 몰라서 짓는 죄보다 죄질이 더 나쁘고 죄를 안 지으려고 애쓰다 어쩔 수 없이 짓는 죄보다 습관적으로 짓는 죄가 죄질이 더 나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대담한 죄, 치밀한 계획을 세워 짓는 죄에 대해서는 가중처벌을 하시고 그리고 고의적으로 습관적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엄중한 경고를 성경을 통하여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다고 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자기를 믿는다고 한 유대인들이 한마디로 가짜라는 것입니다. 진짜 제자, 진짜, 진짜 기독교인이 아니고 가짜 기독교인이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이 발끈해서 요한복음 삼십삼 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 우리, 우리가 자유케 되라 하느냐라고 주님의 말씀을 되받아 칩니다. 그러자 그들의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십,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에서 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에서 자기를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을 가짜라고 판단하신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그들이 진리로 자유케 되지 못했고 아직도 죄에게 종노릇하는 죄의 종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죄의 종노릇한다, 죄의 종이다 라는 말씀은 어쩌다 한 번씩 죄를 짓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종은 주인의 말에 날마다 복종합니다. 그러므로 죄의 종이라는 표현은 그들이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가짜라고 지적을 하신 것입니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은 죄의 종이 되지 않습니다. 고의적이고 습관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고의적이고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그의 구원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죄를 멀리하되 대담하게 그리고 계획하여 치밀하게 짓는 죄, 고의적으로 습관적으로 짓는 죄질이 나쁜 죄들을 더욱 멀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죄를 멀리하되 대담하게 죄를 짓고 치밀하게 계획하여 짓는 죄, 고의적으로 습관적으로 짓는 죄질이 나쁜 죄들은 더욱 멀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